반갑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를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현재 팀 상황과 전력을 알려드리고 빠르게 최종 결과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정확한 실시간 분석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안양정관장과 서울삼성입니다. 안양정관장은 올 시즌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나 최근 경기력은 공격 부문의 불안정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핵심 가드 변준형의 발등 연골 부상 장기 결장은 팀의 전개 능력에 큰 타격을 주고 있으며 시즌 평균 11.7득점 4.3어시스트를 기록하던 그의 부재로 인해 볼 운반과 공격 조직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또한 조니 오브라이언트가 컨디션 난조를 보이며 인사이드 장악력과 득점 효율이 저하된 점은 공격의 완성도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안양정관장은 수비의 안정성에 비해 공격이 정체된 양상을 보이며 최근 경기들에서는 상대를 70점대 초중반으로 묶는 대신 자신들도 비슷한 수준의 득점에 머무르는 경향이 짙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여전히 견고한 수비력과 리바운드 집중도로 실점을 최소화하는 강점을 보이나 공격 기회 창출이 제한되어 한 점차 접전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유도훈 감독 역시 최근 인터뷰에서 인사이드 득점이 파생되지 않는다는 점을 언급하며 이 같은 구조적 한계를 인정한 바 있습니다. 요컨대 안양정관장은 수비 중심의 경기 운영을 통해 리듬을 가져가지만 결정적인 득점 루트가 마땅치 않아 득점 총량이 낮게 형성되는 전형적인 저득점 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삼성은 시즌 전반을 통틀어 기복이 심한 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 앤드류 니콜슨이 체력 부담에 시달리며 경기별 출전 시간과 효율이 감소하고 있으며 일부 경기에서는 4분 남짓만을 소화하는 등 정상 컨디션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니콜슨은 시즌 평균 22.1득점 6.8리바운드를 기록할 만큼 확실한 공격 옵션이지만 체력 저하로 인해 그 영향력이 경기마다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 선수진이 안정적인 지원을 제공하지 못하며 구탕이나 이원석의 공격 참여도 역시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서울 삼성은 리그 하위권 팀답게 득점은 활발하나 수비 조정력 부족으로 많은 실점을 허용하고 있으며 중요한 순간 리바운드 경합에서 밀리면서 경기 주도권을 쉽게 내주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는 특히 수비 집중도가 떨어지고 상대의 공세를 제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팀 내 패턴이 단순해 공격이 특정 선수에게 집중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어 상위권 수비팀을 상대로는 득점 효율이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서울 삼성은 외국인 의존형 구조 속에서 체력과 컨디션 변수에 크게 휘둘리는 전형적인 경기 운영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서울 삼성의 공격이 초반에는 살아날 수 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적 부담이 커지면 야투 성공률 하락과 턴오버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된 수비와 짜임새 있는 경기 운영을 유지하는 안양정관장이 후반 흐름을 잡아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양정관장의 승리 혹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한국전력과 현대캐피탈입니다. 한국전력은 김정호가 독감 후유증으로 완전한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한 가운데 서재덕 역시 최근 두 경기에서 공격 효율이 떨어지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 베논의 득점 비중이 전체 공격 점유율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면서 공격 흐름이 한쪽으로 집중되는 현상이 뚜렷합니다. 팀 전체 공격 성공률은 50% 수준을 유지하지만 리시브 불안으로 인해 세트 초반 리듬이 무너지는 장면이 자주 나타납니다. 수비 조직에서는 안정적인 블로킹 구도를 구축했으나 상대의 분산 공격에 대한 대처가 미흡합니다. 지난 현대캐피탈전에서 세트별 평균 득점이 22점 초반에 머문 점은 공격 루트의 단조로움과 연결됩니다. 이 경기에서 한국전력은 국내 자원들의 세트 간 활약 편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김정호의 리시브 안정성이 유지되어야 볼 배급이 원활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캐피탈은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는 만큼 조직적인 완성도가 한층 높습니다. 허수봉이 허리 근육 염좌에서 회복 중으로 경기 출전은 유력하지만 파워가 완전한 수준은 아닙니다. 다만 핵심 세터 황승빈이 완벽히 복귀하며 공격 밸런스를 회복했고 전체적인 득점 분포가 고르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레오와 바야르사이안, 신호진이 중심이 된 멀티 공격 구조는 상대의 블로킹을 흔들기에 충분하며 평균 블로킹 3.3개로 리그 상위권의 수비 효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시브 성공률은 다소 낮지만 2단 연결의 안정성을 높이는 세컨드 플레이가 원활하여 득점 루트의 폭이 넓습니다. 수비 단계에서의 디그 대응도 향상되어 긴 랠리에서도 집중력이 유지되는 편입니다. 팀 전체적으로 공격 타이밍 조절과 블로킹 벽 형성이 정교하게 작동하면서 중심축이 단단해진 전형적인 완성형 팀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의 양상은 현대캐피탈이 초반부터 빠른 템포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고 한국전력은 베논의 한 축의 득점이 과도하게 쏠리며 변수 창출이 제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시브 라인의 안정도와 국내 자원의 공격 효율이 결정적인 분기점이 되겠으나 현대캐피탈의 다양한 전술 전개와 조직적인 수비 밸런스가 승부의 추가 기울 요인이 될 전망입니다. 한전의 측면 득점 빈도가 유지되지 못하면 세트 후반 흐름에서 다시 점수 격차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세트별 득점 편차가 크지 않지만 블로킹 우세를 기반으로 한 현대캐피탈의 효율적 경기 운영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캐피탈의 핸디캡 승리 혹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GS칼텍스와 흥국생명입니다. GS칼텍스는 최근 이윤신의 복귀로 세트 템포가 한층 안정되며 실바와 우수민의 호흡이 눈에 띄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서브 구간에서 리스크를 감수하는 대신 상대의 리시브를 흔드는 시도가 활발하며 홈 경기에서의 공격 전개 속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만 범실 관리 면에서는 여전히 불안정한 구간이 존재해 세트 중반 이후 흐름 제어가 중요한 요인이 될 전망입니다. 리시브 라인의 안정감은 유지되고 있으나 블로킹 성공률이 다소 들쭉날쭉해 상대의 중앙 집중 공격에 대한 대응력이 경기 초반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흥국생명은 미들블로커 피치가 허리 통증 재발 여파로 출전이 불투명한 점이 뚜렷한 변수입니다.
피치의 부재는 블로킹 효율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만 김수지와 이다현의 라인 조합이 이를 일정 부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세터 이고은의 손목 부상 여파로 교체 투입이 이어지고 있으나 레베카 중심의 공격 루트가 안정적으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특히 레베카와 정윤주의 결정력이 경기 후반 세트의 주도권을 결정지을 가능성이 높고 김다은의 서브 타이밍이 상대의 리시브를 흔드는 효과적인 전술로 이어질 것입니다. 최근 원정 경기에서도 후위 수비 조직이 안정세를 보이며 세트 후반 집중력이 강한 팀 컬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양팀의 최근 맞대결 패턴에서는 블로킹과 리시브의 작은 차이가 세트 승패를 좌우했으며 득점 구간의 효율성에서는 흥국생명이 한 발 앞선 흐름을 보였습니다. GS칼텍스는 홈의 득점 흐름이 나쁘지 않지만 상대의 후위 수비를 흔들 만큼의 연속 득점 구간 확보가 관건입니다. 반면 흥국생명은 외국인 공격수를 중심으로 한 후위 스파이크 연계에서 높은 성공률을 기록하며 마무리 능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중앙 차단의 불안 요소에도 불구하고 레베카를 중심으로 한 측면 공격의 지속력이 이번 경기의 승패를 가를 전망입니다. 흥국생명의 승리 혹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포르투와 레인저스 FC입니다. 포르투는 이번 유로파 리그 리그 페이즈 마지막 홈경기에서 반드시 승리를 통해 상위 8위 진입을 노릴 필요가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포르투가 이번 경기에서 핵심 전력을 유지한 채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부상자 명단에는 루크 더 용, 네우엔 페레스, 티아고 실바가 포함되어 있으며 각각 시즌 중 260분 1골, 365분 1골, 180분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다만 공격의 중심은 사무 보르하 사인츠, 페페, 윌리안 고메스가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모두 최근 경기에서 정상적으로 출전했고 팀 내에서 득점과 기회를 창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무는 포르투의 리그 및 유럽 무대 모두에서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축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근 포르투는 홈경기에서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후방 빌드업과 빠른 전환 플레이를 기반으로 상대의 수비를 끌어내는 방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그와 유럽 대회를 병행하면서도 수비 라인의 조직력과 중원 압박을 무너뜨리지 않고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후반 막판에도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을 발휘하며 홈경기 연승의 핵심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높은 라인을 유지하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인저스는 이미 조별리그 탈락이 확정되어 유로파 리그에서의 동기부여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스코틀랜드 언론은 이번 원정 경기에서 리그 일정 부담을 고려한 로테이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베라론, 코넬리우스, 수타르, 스털링이 부상으로 제외된 상태이며 이들은 각각 시즌 중 꾸준히 출전하며 수비 안정화에 기여하던 선수들입니다. 특히 수타르와 스털링의 결장은 수비 라인의 공백을 남길 것으로 보이며 양쪽 풀백의 대응력 저하가 예상됩니다. 다만 주전 골키퍼 잭 버틀랜드와 주장 제임스 타버니어는 여전히 출전 가능 상태로 경험을 앞세운 수비 리더십을 유지할 것입니다. 그러나 유럽 원정에서는 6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후반전 집중력 저하와 빠른 전환 상황에서 수비 라인이 흔들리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이는 이번 경기에서 홈에서 강한 포르투를 상대할 때 가장 큰 불안 요소입니다. 이미 리그 우승 경쟁이 치열하게 진행 중이기 때문에 구단 내부적으로 이번 경기보다는 향후 리그 일정에 체력을 분산할 필요성이 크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유럽 대회에서 포르투는 최근 홈 3경기 연승을 달성하는 동안 모두 전반전 무실점을 기록했으며 경기 운영의 완성도 또한 높습니다. 반면 레인저스는 유럽 원정에서 연패를 기록 중이며 상대의 강도 높은 압박에 쉽게 밀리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력차와 동기 요인을 종합할 때 포르투가 안정적인 수비를 기반으로 효율적인 공격 전개를 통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르투의 승리 혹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릴과 프라이부르크입니다. 릴은 최근 공식전 연패 속에서도 유로파 리그에서의 동기부여가 여전히 높은 팀입니다. 현재 플레이오프 시드권 진입을 위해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상황이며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큰 편입니다. 하지만 현재 전력 구성에서는 중원과 공격진 모두의 결장 변수가 뚜렷합니다. 나빌 벤탈렙은 발목 부상으로 이탈 중이고 안드레 고메스 역시 복귀가 지연되며 중원 조합의 안정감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무자 이가마네가 무릎 부상으로 빠져 있으며 그는 이번 유로파 리그에서 3골을 기록하며 릴레 최다 득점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주장인 뱅자맹 앙드레 또한 출전이 불투명해 빌드업의 완성도와 중원 압박 능력이 현저히 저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사메 사라위 역시 전방에서의 돌파력과 연계 능력으로 팀 공격에 큰 비중을 차지하지만 출전 여부가 불투명해 측면 운영의 변수가 커졌습니다. 릴은 최근 잦은 실점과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해 수비 라인에서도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으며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 실점 비율이 높아 후반부로 갈수록 리스크 관리가 주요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게다가 주중과 주말 일정이 연속되는 상황이라 체력 부담이 상당하며 이로 인해 후반 교체 자원의 활용도 중요해지는 경기로 예상됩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유로파 리그 리그 페이지에서 이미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7경기에서 5승 2무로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으며 10득점 3실점의 수비 안정성을 바탕으로 전체 3위 자리를 유지 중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주전 센터백 필리프 리나르트가 복근 부상으로 빠져 수비 리더의 공백이 생겼으나 나머지 수비 자원들의 조직력 유지가 비교적 잘 이뤄지는 팀이라 대체 자원으로도 전술적 안정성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격에서는 크리스티안 귄터, 루카스 헬러를 중심으로 유로파 내에서도 효율적인 득점을 이어가고 있으며 후반에 강한 경기 운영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정 측면에서는 릴처럼 주말 리그 일정을 치른 뒤 짧은 휴식 기간 후 유럽 대항전에 돌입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체력 분배와 로테이션 구성에 일정한 부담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프라이부르크는 이번 시즌 여러 대회 병행에서도 라인 간 간격 유지와 수비 전환 속도 면에서 일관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단기 일정 속에서도 조직력 저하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원정 경기에서도 득점을 꾸준히 만들어내고 있는 만큼 상대의 불안한 중원을 파고드는 전방 압박이 이번 경기의 핵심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 양상은 팽팽하게 흐를 수 있지만 안정적인 후방 라인과 효율적인 역습 완성도를 바탕으로 프라이부르크가 실제 승점 획득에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안정된 수비 전개와 후반 결정력을 앞세운 프라이부르크의 승리 혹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레알 베티스와 페예노르트입니다. 레알 베티스는 이번 경기에서 홈 이점을 안고 유럽 대항전의 중요한 분수령을 맞이합니다. 이미 플레이오프 진출권을 확보했지만 상위 시드를 놓고 경쟁하는 상황이라 일정 수준의 긴장감과 승리에 대한 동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에서 레알 베티스는 주전 다수를 잃은 채로 나서야 합니다. 쿠초 에르난데스가 19경기 8골 3도움으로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으나 부상으로 결장하며 이는 전방 공격 조직력에 큰 손실입니다. 또한 지오반니 로셀소, 아이토르 루이발, 엑토르 베예린, 주니오르 피르포, 소프얀 암라바트 등도 이탈자 명단에 포함되어 있어 측면 수비와 미드필드 전환에서의 안정감이 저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블로 포르날스와 압데 에잘줄루 같은 윙 자원들이 여전히 건재하며 이들의 활동량과 라인 사이에서의 패스 연결은 여전히 팀의 핵심 무기로 작용합니다. 레알 베티스는 라리가에서도 높은 점유율 기반의 빌드업 전개를 유지해왔으며 홈 경기에서는 전반 초반부터 빠르게 주도권을 잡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실제로 유럽 무대에서는 전반 30분 이후 폭발적인 공격 패턴을 보여왔는데 이는 상대의 수비가 정리되지 않은 구간을 집중 공략하는 팀 전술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홈관중 앞에서 이 기세를 초반부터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페예노르트는 이번 경기가 사실상 토너먼트 진출의 분수령이 되는 만큼 공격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에레디비지에서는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유럽 무대에서는 플레이오프 탈락 위기에 몰려있어 반드시 승점 3점이 필요합니다. 핵심 공격수 우에다 아야세가 18골을 기록하며 팀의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고 그를 보조하는 아니스 하즈 무사, 샘 스타인 역시 최근 공격 감각이 날카롭습니다. 그러나 페예노르트의 가장 큰 약점은 수비 라인입니다. 팀 베일런, 게오르크 트라우너, 말콤 옌 등이 시즌 중 장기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했고 아넬 아흐메드 호지치와 와타나베 치요시, 루치아노 발렌테까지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수비 중앙의 공백이 커지면서 뒷공간 커버가 흔들리고 있으며 특히 후반 막판 실점이 많은 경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 안정성보다는 공격 효율로 승부를 걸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경기에서는 전방 압박을 동반한 강한 전진 수비를 자주 구사했지만 원정에서는 이 전술이 오히려 리스크로 이어지며 대량 실점이 나온 사례가 많았습니다. 유로파 리그에서도 후반 76분 이후 7실점을 허용하며 집중력 저하가 중대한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수비 부상 속에서도 황인범과 스타인이 미드필드에서 공수를 연결하며 공격 전개를 주도하고 있어 중원 장악 여부가 결국 승부의 향방을 가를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레알 베티스는 공격 핵심인 쿠초 에르난데스의 결장에도 불구하고 짧은 패스를 중심으로 한 점유 전환과 전반 집중 공격이 가능합니다. 반면 페예노르트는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라인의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 경기 진행에 따라 다시 리드를 내주는 장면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흐름이라면 홈팀의 초반 우세와 원정팀의 후반 반격이 겹치겠지만 결정적인 순간의 수비 안정성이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큽니다. 레알 베티스의 승리 혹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애스턴빌라와 잘츠부르크입니다. 애스턴빌라는 이번 경기에서 객관적인 전력 우세를 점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지에서 6승 1패로 조기 16강 직행을 확정한 상태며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선두 경쟁을 이어가고 있어 팀 내 활력이 높습니다. 다만 주전 미드필더진의 부상 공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부바카르 카마라가 무릎 부상으로, 존 맥긴 역시 같은 부위 부상으로 빠졌고 로스 바클리 또한 무릎 상태 악화로 결장 명단에 포함되어 중원 싸움에서의 안정감이 다소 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세컨드볼 회수나 압박 강도가 평소보다 낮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격진의 모건 로저스와 에밀리아노 부엔디아 그리고 올리 와킨스까지의 연계는 살아있고 이선과 최전방 간의 밸런스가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리그와 유럽 무대를 병행하는 과정에서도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지 않아 실점 억제력이 강한 편입니다. 홈에서의 응집력과 전진 타이밍을 살린 전술 운용은 팀의 승부 패턴을 안정적으로 지탱하는 핵심 요소라 볼 수 있습니다. 체력적으로는 최근 리그 일정을 병행하고 있는 터라 완전한 컨디션은 아니지만 풍부한 교체 자원을 바탕으로 로테이션을 실행할 수 있어 피로 누적을 일정 부분 상쇄할 여지가 큽니다. 잘츠부르크는 이미 유로파리그 탈락이 확정되어 동기 면에서 다소 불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리그 상위권은 유지하고 있으나 유럽 대항전의 집중력은 떨어진 상황입니다. 최근 스쿼드 상황을 보면 다이키 카와무라와 요나스 멜베리가 무릎 부상으로 명단에서 이탈해 수비진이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알렉산더 슐라거가 골문을 지키며 꾸준히 안정된 리딩을 보여주고 있고 공격에서는 케림 알라이베고비치가 리그에서 6골을 기록하며 꾸준한 침투 능력을 증명해왔습니다. 여기에 에드먼드 바이두와 요르베 베르테센, 소타 키타노 등이 공격 전개에서 역할을 분담하며 속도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유로파리그에서 나타난 후반 집중력 저하는 심각합니다. 특히 후반 구간에서 다수의 실점을 내준 점은 전방 압박 이후 수비 전환이 빠르지 못한 한계를 드러낸 부분입니다. 원정 환경 적응 면에서도 열세가 예상되며 체력 관리의 효율성에서는 홈팀에 비해 확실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매우 젊은 선수단 중심의 구성이라 경기 후반부 체력 분배에 어려움을 겪는 점 역시 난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애스턴 빌라가 세트피스나 측면 크로스를 통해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츠부르크가 플레이 동기를 잃지 않으려 하겠지만 홈팀의 전력 밀도 차이는 결국 결과로 드러날 것입니다. 압박 강도와 라인 유지가 승부의 갈림길이 되겠으나 전술적 일관성과 선수층 깊이를 고려했을 때 애스턴 빌라의 흐름을 뒤집기 어렵습니다. 이를 종합할 때 애스턴 빌라의 승리 혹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유튜브에 계시는 여러 명의 전문가들의 영상을 시청하면서 도움을 받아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 분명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시작 전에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가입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가지 영상을 찾아보신 뒤에 해당 영상 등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